꼬미님이야. 와, 변함없다.
뭐지?
네, 다 썼어요.
아, 다 안 썼는데.
살려주세요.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오케이, 나이스.
오, 뭐야 이거. 와.
배신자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씨.
꼬사티비.
Ready ready.
자, 1바다 누구예요?
저 아니에요.
아, 저는 방울뱀님
Go go go.
방울뱀님.
존경합니다, 진짜.
네, 저도.
<laughs>
그 방울뱀님의 그 테크닉 존경합니다.
예, 화려해요.
근데 여러분 1바다 어차피 꼬사님 아니면 꼬미님으로 정해져
예.
이 남자들 보소 이거,
있어요. 그쵸.
아, 예,
할머니들 보소 이거.
이 게임이
저는 방울뱀님 팬티도 빨래해줄 수 있어요, 저는.
탁월한 선택.
이거나 빠르 이거나.
굉장히.
화이팅 화이팅.
치열하겠구만. 뭐야.
오케이 오케이.
차키 발견, 차키 발견.
나이스 나이스.
저 배터리.
난 차로 먼저 가야겠는데? 아,
도망가야겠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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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도망가야지.
여기 계시는구만. 꼬미님이야. 와, 변함없다.
뭐지?
아, 또 꼬미님이네.
제 풀뱅 다 빠졌다. 아름답다.
풀도 없어.
오, 적절한 타이밍에 천둥. 라디오 틀어놨구나. 1층 집 왔다고?
응.
나왔어. 지하 다 봤겠지? 어차피 차키 먹었으니까 뭐 서랍은 배터리만 찾으면 되고.
배터리 없나?
뭐 없나 여기? 덧.
차키 먹었다고 그랬나 아까?
아까 먹었다 그랬어.
배터리 한 개 더 못 봤어?
배터리?
어. 건전지 건전지.
잠깐만 잠깐만. 왔다 왔다. 우측으로.
살려주십시오.
어디 어디 어디.
일단 그러면
살려주십시오. 네.
야야야야, 말하면 안돼, 말하면 안돼. <laughs> 방울뱀님이잖아.
네, 다 썼어요.
아, 다 안 썼는데?
살려주세요. 아니, 다 썼어. 진짜 다 썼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어디요? 어디 계신 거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어디 있어요?
아니, 죄송합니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오케이, nice.
오, 뭐야 이거. 와, 뭐 스킬.
Nice, nice, nice.
하나 살렸다. 예.
배신자야.
<laughs> 버들린 잡혔나봐.
진짜 부시네.
풀뱅 하나 채워야 되는데.
아, 콩버들님이네.
오케이, 배터리.
저 어디 있어요?
카배터리. 아, 미치겠네.
네.
아, 막 엉덩이가 저려와.
엉덩이가 왜 저래?
몰라. 하필 엉덩이가 저려와.
일어나봐, 주물러줄게.
아니에요.
일어나봐, 엉덩이 들어봐, 주물러줄게.
됐어요. 아, 사양할게요.
어, 해줄게 내가.
아, 됐다고. 아, 됐다고.
해줬다고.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아니, 이게 차 어딨지? 아, 배터리 하나 끼고 와야 되는데? 차 어디냐? 아까 가이드 누구였지? 어? 잠깐만.
나 차 어디 있는지 아는데.
<laughs>
아, 아닌가?
아, 다 옥수수밭에 가셨나?
아로님이지 않고.
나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둘 다 있다.
여기지로, 여기, 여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갔어?
하필 아무거나 잡았는데.
No, God, please, no! 미치겠네.
아무거나 잡았는데 미안해.
아니, 내가 어그로 끄는 거잖아, 지금.
에바진데 이거?
나야, 나.
개싸늘해, 지금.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뛰는 거 확인.
하필 라디오. 하필 라디오. 하필 라디오. 하필 라디오를 여기 설치해놨어, 왜.
<laughs> 아, 라디오 있으니까 너무 잘 보이는데요?
잠깐.
아, 뭐야, 한 개 더 있었네.
큰일 났다, 이거. 야, 어떡하냐, 이거. 이거 잡았나 보다. 미치겠네. 아, 버들님. 아, 차 저쪽에 있구나. 잠깐만. 아, 겁나 칙칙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씨, 미쳤나봐, 진짜. 비명을 무슨. 차로 가야 되는데. 아, 아론님 못 살렸어. 아.
맞아요, 이제. 아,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배터리가 있었니? 바퀴 하나, 기름 하나. 큰일났다, 이거. 6분 남았어. 와, 이거 어떡하지? 기름이랑 바퀴를 죽으면서 떨궜을 수도 있겠다.
나 기름 있어.
카모플라지 있고. 기름 있다고?
응.
저기 어딘데, 지금?
여기 1층 집 옆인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이거 헛강 가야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
오케이, 기름 찾았고. 바퀴만 찾으면 돼, 바퀴.
바퀴?
빨리, 빨리, 빨리. 야, 기름 왜 이렇게 많냐? 아, 바퀴 찾았어. 차로 가, 차로 가.
어디 있는지 몰라.
차로 가라고.
차 어디 있는지 몰라.
여기 또 누가 들어왔구만.
차 반대다, 반대.
나 지금 벽 따라서 돌고 있거든?
여기 승산 있어, 승산 있어. 벽 따라서 일단 가서 차 가, 차 가. 승산 있어. 근데 지금 자기랑 나만 남은 거니?
그런 것 같아.
심장 개 오지게 떨리고요. 잘 가봐, 일단. 차에서 만나자. 걸리면 안 돼.
어? 여기 두 개.
아, 오케이, 오케이. 자기네. 벽 타고 돌아, 그냥. 벽 타고 돌아. 갈 수 있어. 말하지 마. 쉬, 이동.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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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뛰어, 그냥 뛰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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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이쪽인가?
기름만 넣으면 돼, 기름만 넣으면 돼. 기름 넣어, 기름 넣어, 기름 넣어. 아, 내가 넣을게, 내가 넣을게, 내가 넣을게.
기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내가 넣는다, 내가 넣는다, 내가 넣는다, 내가 넣는다, 내가 넣는다. 됐어, 됐어, 됐어. 다 고쳤지롱, 다 고쳤지롱.
아, 나 풀백 없어.
아, 그래? 풀백 있지롱, 있지롱.
아, 쥐들 뭐야, 쥐들.
그렇게 부부만 떠나는 거, 온다, 온다, 온다.
언제 살리겠어.
안돼, 안돼.
와, 뭐야?
부부 탈출단 성공!
와, 설계.
죽을 뻔했다, 진짜.
아, 이걸 나갔다.
아무도 못 뺐네.
아, 진짜 심장 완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부탁드립니다.